이스라엘 내각이 하마스와의 1단계 휴전 합의안을 승인했습니다. 현지 시간 10일 새벽 이스라엘 총리실은 생존자와 사망자를 포함한 모든 인질의 석방을 위한 합의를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의에 따라 이스라엘군은 24시간 내 가자지구 일부 지역에서 철수하며, 이후 72시간 동안 하마스는 생존 인질을 석방하고 사망 인질의 시신을 단계적으로 인계하게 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스라엘 인질 20명이 오는 13일이나 14일 석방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가자지구에는 2023년 하마스 급습 당시 납치된 인질 251명 가운데 47명이 남아있으며, 이 중 20명만 생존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합의로 하마스는 인질 석방 대가로 종신형 수감자 210명과 1,700명의 가자지구 주민이 석방될 예정입니다. 양측은 미국과 이집트, 카타르의 중재로 협상 끝에 휴전 1단계에 합의했습니다.